오늘의 하루 묵상은 구원의 감격이 지혜와 총명으로 라는 내용을 나누고자 합니다. 은혜의 풍성함이 구원의 감격이라는 파이프로 연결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연결된 구원의 기쁨은 또 어디로 이어지는가? 지혜와 총명으로 이어진다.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에베소서 일 장 팔 절. 우리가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면 그것이 구원의 감격으로 환경을 초월한 기쁨으로 연결되고 기쁨이 넘치는 정서적인 안정이 이루어지면 자연스럽게 지혜와 총명이 따라온다. 잠언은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라고 한다. 그 정도로 지혜가 중요한데 지혜와 관련하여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중요한 한 가지가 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나는 이 말씀을 보고 깊은 생각에 빠졌다. 지혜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있는가 하면 귀신이 주는 지혜도 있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인지 귀신이 준 지혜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나? 그 다음 구절을 보자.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야고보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여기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그 모양이 온유하다고 했다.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맺힌다. 이에 반해 악한 영이 주는 지혜는 시기와 다툼과 편견과 거짓을 낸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인지 귀신에게서 오는 지혜인지 구별할 수 있다. 이 두 지혜가 공존하며 서로 대결하는 곳이 세상이다.
지상교회도 이 대결을 피할 수 없다. 오늘날 교회에서 일어나는 분열과 분쟁과 다툼은 대개 하나님에게서 오는 지혜와 귀신에게서 오는 지혜의 충돌이다. 모두가 자기 생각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고 상대방, 상대방의 생각은 악한 지혜라고 말하지만 그 지혜의 결과로 분열과 분쟁과 다툼만 일어나고 양순과 온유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지혜는 문제가 있는 것이다. 가만히 보면 지금 세상에 귀신의 지혜가 얼마나 번뜩이고 있는지 모른다. 몇 해 전 우리 교회 한 성도 부부가 필리핀으로 일 년간 선교사님들을 돕기 위해 나갔다. 그런데 어느 날 그 부모님에게 당신 아들이 필리핀에서 납치당했다는 전화가 왔다고 한다. 그 이야기를 들은 어머니는 혼비백산하여 난리가 났다. 알고 보니 보이스피싱이었다. 부부가 좋은 일 하기 위해 필리핀에 간 것을 이렇게 악용한 것이다. 정신 차리지 않으면 우리는 악한 지혜자들에게 날마다 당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필요하다. 그 지혜를 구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영적 혈류가 막히지 않아서 내 안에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정상적으로 흐르는 것이다. 그러면 지혜와 총명은 그 영적 파이프를 따라서 자연히 흐르게 되어 있다.